다 떨어진다.
와, 진짜 인간이 그런 거.
그래, 정말.
근데 다른 서버는 백이래요, 아직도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래, 사람이 많으니까. 저희랑 다르잖아요. 이 개새끼 왜 나한테 어글 치냐?
어이구, 큰일 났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나한테 어글 쳐.
언니,
어, 내 거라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가만히 있다 그냥 나중에 끌고 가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
오,
씨, 아, 좋네.
없습니다.
죽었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게 들어가야겠다.
어,
그래, 왜 나한테 이러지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드리블 해보다, 씨. 짜증나면. 어, 좀 끌고 가라.
오, 끌고 갈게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.
그걸 갈 수밖에 없어요, 그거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, 아직 매력이 부족합니다.
제가 끌고 갈라 해도 때리셔가지고.
대상이 너무 멀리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른쪽에서 하나.
저거 다 먹어라.
매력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먹어줄게, 씨.
어, 오른쪽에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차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탑빨이 안 맞. 아, 다시 오고.
어, 못 가게 당했어.
조건이 맞지 않아 멀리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다운. 됐다. 어, 나이스.
끝.
됐다.
대상이 없습니다.